좋아요 눌러주세요. 잠깐 구독과 눌러줘. 잠깐 구독과 눌러줘. 우주도 싶어요. 엄마 아빠가 돌아왔어요. 엄마 아빠가 안 왔어요. 가지 마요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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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곧 가지 마요.
와, 유빈 잘한다. 진서, 진서도 실로폰 쳤어?
나는 가지 마요. 난 여기다 칠고 있었는데.
예!
그래. 진서도 잘 쳤어요.
감사합니다.
다시 한번 인사해 보세요.
유빈아, 다시 한번 인사해보라.
자, 둘이 같이 인사 시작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유빈아, 네가 또 해. 됐다. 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오늘도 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, 가지 마요. 엄마 아빠가 돌아가. 애벌이가 방금 저거 만졌어.
음, 괜찮아.
가지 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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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지 마요. 오, 돌아갔어요. 가지 마요, 가지 마요. 오늘은 또 어딘 가지? 어디는 슬퍼요. 오늘, 오늘도 슬퍼요. 오늘도 슬퍼요. 오늘도 슬퍼요. 박수!
박수! 잘했습니다.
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아이고, 인사도 잘하시고.
유빈아, 화이팅!
화이팅! 진서도 화이팅!
좋아요 눌러주세요. 잠깐! 구독과 눌러줘. 잠깐! 구독과 눌러줘.